반갑습니다. 부산광역시서구체육회 생활체육 지도자 조수빈입니다. 네, 오늘은 저와 함께 밴드를 이용해서 요가 스트레칭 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집에 있는 밴드를 준비해 주시고, 혹시 밴드가 없으신 경우에는 밴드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맨몸으로 따라 해주셔도 됩니다. 첫 번째 동작은 밴드를 가지고 밴드를 길게 이렇게 풀어주세요. 자, 팔의 넓이를 가까이 하지 말고 여유롭게 멀리 잡아주시고, 자, 팔을 양쪽으로 쭉 당긴다는 느낌으로, 밴드를 당긴다는 느낌으로, 자, 밑에서 천천히 만세. 자, 팔을 머리 딱 끝까지 유지, 살짝 1초 정도 유지한 다음, 자, 가슴을 이렇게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팔이 끝까지, 밑에까지 끝까지 내려주시고, 자, 다시 여기서 천천히 밴드를 바깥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머리, 그리고 다시 천천히 내려와 줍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동작이고요. 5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천천히 머리, 자, 뒤로, 자, 다시 천천히 앞으로, 자, 하나, 다시 머리 뒤로, 자, 가슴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뒤로, 자, 여기서 다시 천천히 앞으로 둘, 자, 다시 위로, 머리, 자, 쭉 열어주고, 다시 머리, 자, 앞으로 셋, 자, 다시 가슴을 쭉 열어주세요. 쭉 어깨가 뒤로 갈 수 있도록 다시 머리, 자, 내리고 네 번 마지막, 자, 위로 쭉 뒤로 열어주시고, 자, 다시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진행해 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닫혀있는 어깨를 이렇게 열어줄 수 있도록 쭉 열린다는 느낌을 유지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자, 아까 이렇게 줄을 잡은 거에서 조금만 더 짧게 잡아주시고, 자, 여기서 엉덩이랑 다리가 이렇게 옆으로 왔다 갔다 뜨지 않도록 최대한 땅으로 꾹 눌러주시고, 자, 옆구리가 쭉 늘어날 수 있도록 옆으로 쭉 내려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자, 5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쭉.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자, 5번 반대도 그대로 진행해 볼게요. 자, 하나, 다리가 안 뜨도록 둘, 그 다음 셋, 한 번 더, 넷, 마지막 다섯. 자, 이 상태 그대로, 자, 왼쪽을 뒤로 넘깁니다. 그리고 밑에 손은 밑으로, 위에 손은 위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당기면서 5초 동안 유지해 볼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자, 천천히 내리고, 자, 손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손은 밑으로, 위에 손은 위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당겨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이번에 밑으로, 밑에 쪽 스트레칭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서 왼쪽 다리는 몸 쪽으로 최대한 밀착, 그리고 오른쪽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주시고, 자, 밴드를 반으로 나눠주세요. 밴드의 가운데 되는 부분을 발바닥에 걸어줍니다. 자, 그리고 본인의 유연성에 맞게 밴드를 짧게 잡아주시면 더 타이트해지시는 거고, 밴드를 길게 잡으면 조금 여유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엉덩이랑 무릎을 땅에 밀착, 그리고 허리를 딱 세워서 발바닥을 몸쪽으로 쭉. 자, 5초 버틸게요. 5, 4, 3, 2, 1. 자, 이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밑으로 내려갑니다. 후, 5, 4, 3, 2, 1. 자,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천천히. 자, 발 바꿔서. 자, 반대쪽 몸 쪽으로 쭉 붙여주시고, 자, 밴드를 똑같이 걸어서, 자, 다리랑 엉덩이 땅에 밀착, 허리 세우고 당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후 내쉬면서 밑으로 후. 5, 4, 3, 2, 1. 이렇게 그대로 앞에 다리는 뻗어주시고, 자, 뒤에 다리를 허들로 다리를 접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밴드를 발바닥에 걸어주시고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자, 쭉 당기겠습니다. 5, 4, 3, 2, 1. 자, 내려갑니다. 후. 5, 4, 3, 2, 1. 자, 천천히 올라오고요. 자, 반대쪽. 자, 그대로 밴드 다시 걸어서 쭉 당깁니다. 5초. 5, 4, 3, 2, 1. 내려갑니다. 밑으로. 5, 4, 3, 2, 1. 오케이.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자, 마지막은 발바닥을 앞으로 뻗어서 발바닥 두 개에 밴드를 걸어주시고 엉덩이랑 다리랑 무릎이 딱 땅에 고정돼서 뜨지 않도록 해주시고, 자, 여기서 당깁니다. 5, 4, 3, 2, 1. 자, 후 하면서 내려갑니다. 5, 4, 3, 2, 1. 자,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밴드 옆에 내려놓으시고 발바닥 모아주세요. 천천히 털어주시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